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원하리. 직업은 빌딩 청소원. 나이는 26. 나는 약혼자가 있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다. 내 약혼자는 이 빌딩에 자기 회사를 갖고 있는 벤처기업 대표이다. 약혼자인 고유한과는 빌딩 청소를 하면서 오다가다 얼굴을 익혔는데 어느 날 고유한이 먼저 연락처를 물어왔고 그 뒤로 가까워졌다. 가까워지고 나서는 적극적으로 대시를 받았고 어느새 나도 그 사람한테 끌리면서 교제가 시작됐다. 고유한은 내가 매일같이 성심성의껏 청소하는 모습을 보고 오래전부터 호감을 느꼈다고 했다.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한 후 고유한은 나와의 관계를 자기 회사 사람들에게도 알리겠다 했지만 내가 당분간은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했다. 명색이 회사 대표인데 청소원하고 사귄다는 게 알려지면 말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소문을 낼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앞섰기 때문이다. 교제를 시작한 지 2년이 지나서 프로포즈를 받았고 결혼하기로 했다. 더 미루지 말고 나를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싶다고 해서 조촐한 약혼 파티를 열기로 했다. 유한 씨는 파티에 대해 기대감으로 들떠 있었지만 나는 한 가지 걱정되는 일이 있었다. 그건 바로 유한 씨 회사의 사원인 왕재숙이란 여자 때문이었는데 왕재숙은 23살에 갓 사회인이 된 어리고 겁없는 여자 여자 하는 애였는데 성격이 단단히 삐뚤어졌는지 청소원을 얕봤고 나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다. 복도에서 부딪힐 때마다 맨날 더러운 것만 만질 텐데 이런 일하는 여자를 누가 쳐다보기나 하겠어? 라고 안 해도 될 말을 하면서 나를 비웃고 지나갔다. 일하다 자기 기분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일부러 더 찾아와서 나한테 독한 소리를 하는 걸로 자기 기분풀이를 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다. 약혼 파티에는 유한 씨 회사 직원 전체를 초대했기 때문에 당연히 왕재숙도 올 테고 그 생각만 하면 마음이 천근만근 무거워졌다. 속으로 힘들었지만 유한 씨 앞에서 부하 직원 욕을 할 수도 없고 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서 참으려고 애쓰는 중이었다. 약혼 파티에 와서 내가 자기네 사장 약혼자라는 걸 알면 설마 자중하겠지? 하고 그때까지 참고 견디기로 했다. 약혼 파티가 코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평소처럼 일하고 있는데 왕재숙이 오더니 저기요, 청소 좀 신경 써서 할 수 없어요? 바닥이 이게 뭐야? 라며 짜증을 냈다. 네, 죄송해요. 지금 하는 중이라서요.
라고 하고 대걸레질을 하고 있는데 청소만 하면 머리 쓸 일은 없어서 좋겠네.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하고 싶지 않지만 라면서 혼자 웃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바닥 지저분하다고 그쪽 회사에 클레임 걸까봐 해고되면 다른 청소 일자리 알아볼 거야? 하긴 자기한테는 딱이긴 해. 라고 하길래 상대하기 귀찮아진 나는 저 곧 결혼해서 얼마 있다가 그만둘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러자 왕재숙은 헐 대박! 자기 같은 여자랑 결혼하는 남자도 있어? 그 남자 취향 독특하네. 그 남자도 청소부야? 다 끼리끼리 만나는 거니까. 라며 마음껏 비웃었다. 내 남친까지 들먹이며 비웃는 건 정말 참기 어려웠다. 자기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CEO 라고 대꾸해줬다. 왕재숙은 그 말에 약이 올랐는지 아무 말 없이 나를 노려봤다. 그러더니 홀짝홀짝 마시고 있던 커피를 일부러 바닥에 쏟아버렸다. 당황한 나는 바닥을 닦기 시작했는데 어머, 더 깨끗하게 닦아야지 하더니 바스켓에 들어있던 물을 냅다 내 머리에 끼얹었다. 온몸에 물을 뒤집어 쓰는 수모를 겪고 순간 정지 모드가 된 나한테 이제 좀 깨끗해졌네. 뒷마무리 잘해. 라고 하더니 신이 나서 자기 사무실로 들어갔다. 복도를 지나가며 나를 구경하는 사람들의 시선. 수치와 모욕감을 느끼며 바닥을 다 치운 후 으슬으슬 몸을 떨면서 탈의실로 향했다. 이 정도로 심한 모욕을 당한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충격과 분노로 금방이라도 울음이 터질 것 같았지만 애써 참았다. 결혼하고 나면 바로 이 일을 그만둘 생각이었지만 내가 몸담고 있는 청소회사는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은 가업이었고 지금은 아빠가 사장으로 있었다. 딸바보 아빠를 둔 나는 아빠와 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고 청소일 또한 전혀 거부감이 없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생각해보니 왕재숙 때문에 그만둔다는 건 너무 사소한 이유 같았고 그게 더 자존심이 상했다. 머릿속에 생각이 많아진 채로 맞이한 약혼 파티 당일. 파티장에는 많은 사원들이 자리했고 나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다. 파티를 위해 유한 씨가 선물해준 드레스를 차려입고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 사원 일동이 박수로 우리 둘을 맞이해주는 순간 긴장감은 최고치에 달했다. 심호흡을 하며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파티장을 둘러봤지만 왕재숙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파티에 안 왔다고 생각한 나는 마음이 한결 놓였고 그 순간부터는 긴장도 풀리고 파티를 즐길 수 있었다. 파티가 시작되고 30분 정도 지나서 자연스럽게 파티를 즐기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파티장에 마치 주인공처럼 화려한 드레스를 차려입은 여자가 등장했고 모두의 시선이 쏠렸다. 자세히 보니 한껏 꾸미고 나온 여자는 왕재숙이었다.
나도 모르게 보호 본능이었는지 뒤로 몸을 살짝 뺀 순간 유한 씨의 핸드폰이 울렸다. 미안, 중요한 전화라서. 라고 하더니 밖으로 나갔다. 혼자 앉아있는데 왕재숙이 나를 향해 걸어오더니 드레스 차림의 나를 위아래로 찬찬히 훑어봤다. 나도 아무 말 없이 왕재숙을 쳐다보자 왕재숙은 들고 있던 와인을 내 드레스에 끼얹었다. 뭐 하는 거예요? 라고 나도 모르게 큰 소리로 외쳤다. 청소부 주제에 사장님 약혼 파티가 어디라고 와? 와인 맛봤으면 주제를 알고 그만 꺼지시지. 라고 했다. 마침내 인내심이 한계에 달한 나는 나더러 지금 가라고 한 거 맞죠? 라고 왕재숙한테 되묻자 아직 내가 사장의 약혼자라는 걸 파악하지 못한 왕재숙은 빨리 나가란 말 안 들려? 라고 명령했다. 그 순간 옆에 있던 다른 사원들이 동시에 숨을 죽였다. 내가 자리를 뜨려고 하자 부장님이 왕재숙에게 왕재숙, 자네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사장님 약혼자분께 이게 무슨 실례야? 미쳤어? 라고 버럭. 왕재숙은 사장님 약혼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 여자 여기 빌딩 청소하는 청소부예요. 라면서 어이없다는 얼굴로 나를 쳐다보며 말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사원들이 이분 진짜 사장님 약혼자셔. 너 몰랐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더 긴장한 모습이었다. 분위기를 보아하니 사람들은 다 왕재숙을 싫어하는 것 같았다. 약혼 파티에 초대장은 받았지만 약혼자가 누구인지 아무한테도 들은 게 없는 것 같았다. 얼굴이 창백해진 왕재숙은 이 드레스 유한 씨가 오늘 파티를 위해서 특별히 선물해준 소중한 거였는데 라면서 노려보자 사장님 약혼자라니 난 전혀 몰랐어요. 그리고 어떻게 청소부가 우리 사장님하고 약혼을 했어? 라고 했다. 그때 파티장으로 돌아온 유한 씨가 청소일이 뭐가 어떻다는 거지? 라고 하면서 험악한 표정을 지었다. 왕재숙은 사장님! 라고 비명을 지르면서 와인으로 얼룩진 내 드레스를 가리키며 이건 그게 아니라요! 라면서 잔뜩 변명을 늘어놨다. 유한 씨는 침착하게 내일부터 출근 안 해도 돼. 약혼 파티에 초대받은 사람이 주인공한테 와인을 끼얹다니 명백하게 사회인으로서 상식이 결여된 행동이야. 왕재숙 씨처럼 비상식적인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 라고 단호박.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라며 싹싹 빌었지만 왕재숙은 곧 끌려나갔다. 그 자리에 있던 사원들은 모두 자업자득이라고 입을 모았다. 비록 드레스는 엉망이 됐지만 한층 편안해진 분위기에서 파티를 즐길 수 있었다. 며칠 후 왕재숙을 해고한 유한 씨는 그걸로는 성에 안 찼는지 드레스를 변상하라고 청구했다. 유한 씨가 고른 드레스는 700만 원이나 하는 고급 브랜드였고 평사원인 왕재숙이 그만한 가격을 변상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게 분명하다.
하지만 유한 씨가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열심히 고민하면서 골랐을 걸 생각하면 변상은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왕재숙은 직장에서 쫓겨나고 드레스 값을 변상하자 빈털터리가 됐다. 이것저것 가릴 처지가 아니었는지 아빠 회사의 청소원 모집 구인 광고를 보고 이력서를 보내왔다. 사진을 보고 단박에 왕재숙이란 걸 안 나는 아빠한테 자세한 사정을 말씀드렸다. 아빠는 이력서를 돌려보냈고 면접을 거절했다. 그 후 왕재숙은 알바를 전전하고 있다는데 성격이 그 모양이다 보니 무슨 일을 해도 길게 가지 않았고 하루하루 근근히 살고 있다고 한다. 우연히 길에서 왕재숙이 편의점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는 모습을 봤다. 미루어 짐작하건대 먹고 살 돈도 없는 게 분명했다. 유한 씨와 결혼한 후 나는 청소 일을 그만둘 생각도 했었지만 파트 근무를 하기로 생각을 바꿨다. 오랫동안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애착도 있었고 이제 됐다 싶을 때까지 계속할 생각이다. 앞으로는 청소원 일을 하는 한편 최선을 다해 남편의 내조에도 힘쓸 생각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